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드론 하면 영월입니다. 수조 원대 거대 산업인 드론 분야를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한데, 강원도는 도내 첫 드론 실증 도시로 선정된 영월을 중심으로 다양한 연계 사업을 띄우고 있습니다. 이어서 윤수진 기자입니다.
드론 날갯소리 커질수록 지역 경제도 같이 날아오를 태세입니다. 도내 유일 드론 공역과 전용 비행 시험장을 갖춘 이른바 드론 메카 영월은 드론으로 지역 경제며 교육, 관광까지 모조리 잡겠다는 각오입니다. 영월군은 최근 국토교통부가 선정한 전국 열 개 드론 실증 도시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지역에 특화한 드론 신기술을 개발하고 상용화할 수 있게 된 건데 강원도에서는 처음입니다.
전국의 많은 드론 관련 전문가들이 이 지역을 찾아서 기체를 만들고 또 비행 연구를 하고 앱을 만들고 첨단 산업을 통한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맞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이미 지역 대학의 드론 전문 학과와 유인 드론 개발을 추진하고 있고 전문 인재 육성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드론 테마파크와 드론 배송 서비스 등 관련 사업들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오갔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일자리 창출 방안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농업 기술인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방향으로 일자리 창출보다는 일자리 향상을 조금 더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
오 년 뒤 국내 드론 시장 규모는 약 사조 천억 원대까지 확대될 전망이며 영월군은 관련 예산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드론 인프라와 기업 유치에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